예, 안녕하십니까. K하입니다. 아니, 며칠 전에 추워서 연탄을 피웠는데 어제 연탄불이 다 꺼졌습니다. 애쓰고 그 번개탄 피우고 막 그랬는데 이게 꺼져가지고 오늘은 제가 아끼는 사랑하는 동생이 연탄통이 그 파이프가 하도 낡고 그래가지고 새로 교체를 한답니다. 그래서 <laughs> 제가 하려고 그랬는데 또 굳이 뭐 자기가 하겠다고 저렇게 덤비니까 저는 뭐 감독만 하겠습니다. 옆에서. 이 처음 하시는 건데 장갑을 끼고 하시죠? 예?
아닙니다. 이건 정밀을 요하기 때문에 이 장갑을 끼면 둔해서 안 됩니다.
아, 예.
이 잘못하면 이게 가스가 새기 때문에 이거 잘해줘야 됩니다. 이거.
처음 하면서 그냥 뭐 단연간 한 것처럼 저렇게 티를 내니, 아유. 앞으로 날씨가 많이 추워질 겁니다. 그래서 기사 대기실, 휴게실, 따뜻하게 <laughs> 이런 모습을 보이면 안 되는데 사실 있는 그대로 보여드립니다. 추울 때는 세 줄 피우고 요즘처럼 뭐 좀 선선하다 싶으면은 한 줄만 피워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탄통, 이걸 이름을 뭐라고 그러죠? 연탄 파이프라고 그래야 되나? 뭐라고 그래야 됩니까?
연탄 나오죠.
예?
연탄통이죠 뭐.
연탄통입니까?
예, 이거 뭐 따로 보나 이거.
예, 교체 작업을 합니다. 이 신발을 벗고 올라가야 되는데 이게 막 <laughs> 소파에 그냥 막 신발을 신은 상태로, 이거 참.
다 청소 다 할 겁니다.
아, 거기도. 야, 이게
이 가스가 세기 때문에 이거 잘 해줘야 됩니다.
제가 도와드려야 되는데 이 카메라를 들고 있기 때문에 예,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예, 드세요.
<clears throat> 지금 이 시간에는 그 대기하는 기사분들이 없습니다. 다들 <laughs> 운행 나갔기 때문에 혼자서 이렇게 애를 쓰는데 좋아하는 식사 대접이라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굉장히 미안하고 고맙고, 아, 대견스럽고 사랑스럽고, 아, 참.
말로만 아니지 뭐 아니면 어렵다 뭐 식사가 아니고 뭐. 아.
가위를 가져올 걸 그랬네.
가위요.
예?
가위 안 아, 예.
예쁘게 자르게.
야, 이게 불량 같네.
초보 티가 나는구나.
이거. 대창 좀.
한 손으로 연탄 통 잡고 한 손으로 카메라 잡고 저도 애쓰고 있습니다. 저도 거들어주고 있습니다. 아, 근데 모양이 좀 쭈글쭈글하고 이게 좀, 예?
이렇게 원래 이렇게 하는 겁니다.
보기 좋게 좀, 예?
아닙니다. 이게 막 이렇게 해놔야 이게 이렇게 딱 해놔야 이게 아주 아주 이게 팽팽하면 셉니다.
그냥 대충대충. 아유, 참.
그 틈으로. 됐잖아요.
근데 통 저거 끼우는 게 문제인데 저걸 누가 좀 거들어줘야 되는데, 예?
이거 통 끼워가지고 저 커피를 한 잔 마시고요.
아니 커피보다도 저걸 빨리. 아, 날씨는 아주 화창하고 좋습니다. 진짜 가족 나들이 하기는 아주 딱 좋은 날씨입니다. 아유. 아, 이 동생은 9시 10분 차 속포 가는 차인데 한
일두 형님,
예.
이거 와서 이거 좀 잡아주세요.
예?
이거 받쳐가지고 빨리 끼워야 되거든요. 이거 올라오셔가지고 이거
예.
좀 이쪽으로 밀어주세요.
예, 예. 어휴.
쳐요, 쳐. 때려봐요. 예. 더 세게. 빨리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아, 손바닥이 아픈데?
<laughs> 야, 뭐.
아이고. 야, 뭐 힘든 일은 저를 다 시키고 지는 아주 그냥 거저 먹는구나. 아유. 그러면서 또 동료 기사들 보면은 지가 혼자 다 했다고 생색내고. 아유. 아니 커피 잡수고 하시죠? 예?
다 먹었습니다.
커피 타왔는데, 예?
<laughs> 다 먹었습니다. 예. 야, 맛있습니다. 아이고.
아, 오늘 저녁에는 다시 번개탄을 사다가 피워서 훈훈한 기사 대기실이 되도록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철사를 다 저렇게 고정을 시켜서 움직이지 않게.
관건은 여기를
아, 그렇죠. 예, 거기도 저 테이프 남은 걸로.
예, 해야 되는데 이거
예.
생각 필요 없고 테이프 그냥.
예. 테이프하고 번개탄이랑 다시 사와야 되겠는데?
왜요?
예? 아니, 테이프 부족한 거 아니?
나 이건 됩니다.
아, 그래?
아, 이거 기능공인데 이걸로 마무리 지어야지 또.
그런 것 같지는 않은데, 그냥 뭐 하는 게 어설프고 뭐 그냥 대충대충 하는 것 같고, 제가 감독을 해도 저러니. 예, 오늘 10월 15일입니다. 벌써. 아, 날씨가 추울 때가 됐습니다. 아, 기사 대기실, 기사 휴게실. 아, 여기는 태백의 버스 터미널에 있는 주식회사 영암고속. 아, 사랑하는 후배, 제가 아끼는 후배.
진짜 아끼는 거 맞습니까?
아, 예, 맞습니다. 아, 엄청 아낍니다. 이영준 기사님의 연탄 파이프 교체 작업을 영상에 한번 담아봤습니다. 예.
에이, 딱 모자란다 이게.
아, 주말 휴일 편안하고 건강하게 행복하게 잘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 K하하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인사 좀 하시죠.
예. 하여튼 뭐 K하하님 저 영상을 많이 구독해 주십시오. 우리 존경하는 우리 저 대선배님인데 하여튼 뭐 열심히 사시려고 우리 K하하 영상 찍으신 분이 아주 재미난 영상을 많이 올리실 겁니다. 많이 구독해 주시고 그리고 알람 설정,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화이팅입니다. 그렇습니다.